칠월 십사일 아침 예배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아멘. 우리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과 모든 것이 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아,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놀랍다 주의 은혜 이백오십일 장 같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아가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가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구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구백육십오 페이지 아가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삼 절이니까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아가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시작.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 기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하려고 내가 포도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아멘. 여러분이 아가서, 아가서, Song of Songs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성경의 노래 중에 노래, 최고의 노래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가서. 이 아가서는 일반적인 예언서나 아니면 율법서, 역사서는 달리 독특하게 이 사랑의 시, 이 솔로몬과 알람미 여인의 그러한 그, 그, 그 술람미 여인의 그 어, 사랑적인 그러한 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은 이 솔로몬 왕을 교회로, 아 그리스도로, 그리고 이 술람미 여인을 교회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 전체에 가장 감성적이고 시적인 표현이 많은 그러한 말씀이 바로 이 아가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가서는 시문학과 형식을 띤 연애시로 구성되어 있고요. 비유적인 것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징적인 것, 그리고 이 반복법적인 것. 그래서 돌아오라라는 거죠. 돌아오고 돌아오라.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반복적인 그런 어, 표현이 많고요. 그리고 어, 이 어떤 신학적인 또 주제로 볼 수 있는 것은 사랑의 고귀함과 순수함. 그러니까 인간의 사랑의 본래적인 아름다움을 회복시키는 그런 말씀. 진정으로 인간의 사랑이 무엇이냐? 인간이 가지고 있어야 할 그런 사랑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러한 것을 회복한, 아름답게 회복시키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사랑은 단순한 감정보다는 깊은 헌신과 인내를 요구하고 있다. 그래서 사랑은 어떤 이 감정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헌신적인 것과 또 인내 끝까지 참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함, 비유적으로 또 하나님과의 관계도 뜨겁고 친밀한 사랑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서의 그 독특한 점은 하나님의 이름이 직접적으로 언급되진 않습니다. 그러나 율법, 예언, 제사 등 그 전형적인 종교적 요소가 등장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과연 무엇인가? 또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모습으로 돼야 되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의 화해, 그동안 떨어져 있었지만 그 떨어진 것이 다시 한번 정말 함께함으로써 나타나는 그 화해의 모습은 어떠한가? 이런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자기의 신부인 교회를 돌아오게 하셨고, 그래서 불화는 완전히 해소됩니다. 연인들 간의 반목은 이제 사랑으로 새롭게 만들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화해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자기의 신부인 교회를 물러가신 때에도 교회에 눈을 뗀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그러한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 사랑은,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은 먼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 눈을, 그 모든 관심을 인간들에게 떨어져 본 적이 없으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죄를 짓고 또 어떤 상황 속에서 완전히 그리스도와 멀어진 것 같지만 항상 그리스도는 그 교회를 돌보셨고 그 교회를 늘 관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계속하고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골짜기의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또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 동산으로 내려갔다. 그러니까 예수님, 그 예수님은 늘, 그리스도는 늘 교회에 대한 관심, 교회가 멀리 있었을 때도, 교회가 죄를 짓고 멀리 떠나 있을 때도 그 교회가 어떻게 되었는가, 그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되었는가, 그 교회를 통하여서 진정한 사랑을 계속해서 쏟아부어 주고 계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시에 사라져 있을 때에도 그 동산 밖으로 멀리 나간 것이 아니라 그 낮고 어두운 골짜기에 있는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 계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머리에, 어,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는요, 늘 항상 그 생각에 교회를 사랑하셨고 교회에 관심을 가지셨고 늘 교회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죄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죄를 짓고 멀리 떠났고, 우리가 죄를 짓고 낙담하고 있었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완전히 끊어버린 것처럼 되어 있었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셨고 함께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럼에도 불구하고 더 정말 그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은 멈출 수가 없었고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은 전원 생활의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 동산으로 내려갔다가 예전에 수레를 타고 온 왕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녀를 왕의 수레에 오르게 하는 것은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신부된 교회를 돌아가고 싶은 강렬한 그러한 마음을 정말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본절은 그 십이 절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하면은 바로 교회는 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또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그렇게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왕이 사랑하는 자들을 보내서 그 술람미 여인을 자기 수레에 모이게 한 것처럼, 자기 수레에 들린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도 항상 자기의 마음에 교회를 드리고 교회 그리스도인들을 드리고 성도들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드린다라는 말씀입니다. 함께한다는 거죠. 늘 함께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여러분, 함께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함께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은 늘 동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늘 함께하고픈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늘 이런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또 술람미 여인을 부르고 계십니다. 돌아오고 돌아오라. 돌아오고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마음이 곤하니더라. 돌아와. 이 돌아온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돌아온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우리가 너를 믿게 하라. 우리가 너를 확실하게 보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술람미 여자로 지칭되고 있습니다. 술람미라는 말은 이 여인의 출생지역, 거주지였던 살렘을 나타내는 말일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하고 하늘에 속해 있는 자들은 술람미 여인을 불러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교회라 칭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항상 성전 안에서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여인은 돌아오도록 초대를 받았는데 간곡함이 강조되고 그래서 두 번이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이 여인이 돌아오고 난 뒤 그녀의 얼굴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너의 형편이 어떠냐? 어? 너의 형편이 그동안 어땠느냐? 네가 어떤 모습으로 살았느냐? 어떠한 상황 속에서 살았느냐? 지금 지금 왕은 그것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네, 너의 모습이 어떠느냐? 너의 모든 그런 어, 상황과 여건들이 어땠느냐? 돌아오고 돌아와라. 돌아와서 너의 모습을 보이라. 너의 모든 것을 그대로 아뢰라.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모든 것들 그대로 아뢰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더욱 더 이상 이제 얼굴을 가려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얼굴을 창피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힘들고, 우리 교회가 지금 어렵고, 우리 교회가 지금 낙담이 된다고 하여도 더 이상 그것을 가리지 말라는 것이요. 돌아오고 돌아오라. 마음이 곤하고 돌아오고 돌아오라. 어떠한 고통이 있고 돌아오고 돌아오라. 어떠한 여건과 어떠한 어, 상황 속에 있다고 하여도 돌아오고 돌아오라. 그리고 너의 얼굴을 보게 하라. 너의 그 사실, 너의 실질적인 것을 보게 하라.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좋은 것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나쁜 것을 보고 옳지 못한 것을 보아도 그것을 사랑으로 덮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은 바로 그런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여기는 춤추고 춤을 추는 것을 보고 싶어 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을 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마하나임은 야곱이 그 형의 에서를 피해서 도피한 밧단 아람의 하란에서부터 가나안 땅으로 귀환하던 중에 바로 천사의 무리를 만난 곳입니다. 이곳은 요단강 동편 갓지파에 속한 작은 성읍으로 춤이 굉장히 유명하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모든 것을 보게 될 줄 믿는다는 말씀이지요. 아, 미국 보스턴 지하 병동에 한 소녀가 격리되어 수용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소녀는, 소녀의 마음은 어둡고 심한 정신병을 앓아있기 때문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가오면 괴성을 지르고 사납게 독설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의사들은 온갖 노력으로 그 소녀를 고치려고 하였지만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복 불능, 더 이상 회복할 수가 없다. 그래서 부모의 아이들도 그 소녀를 포기하고 면회조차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누구도 그 소녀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회복 불가능. 낙인 찍힌 이 아이가 자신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아, 아름다운 생애를 살 수 있으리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하였습니다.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았던 그 아이에게 은퇴한 늙은 간호사가 그 아이에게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으로 감싸주고 사랑으로 안아주고 사랑으로 허그해주면서 그 아이에게 진정한 예수의 사랑을 마음과 마음으로 전하게 됩니다. 부모가 포기한 아이였지만 간호사는 육 개월 동안 끝까지 끊임없이 그 아이를 주님의 사랑으로 계속해서 전하였습니다. 불가능하였던 이 정신질환자가 완전히 그 사랑으로 치료됩니다. 마음의 빛을 찾은 소녀는 자신과 같은 정신질환을 고통받는 사람을 이제는 내가 평생 사랑하기로 또 헌신하기로 이 아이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소녀가 바로 헬렌 켈러의 세상의 빛으로 이끈 앤 설리번 여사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참 고통과 어려움의 그런 고통 속에 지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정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끊어진 관계나 어떠한 멀어진 관계라도 예수의 사랑은 그것을 하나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처럼 어렵고 힘들었던 그 교회를 사랑해주고 돌보아주고 함께 감싸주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요, 또 그리스도와 화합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귀한 말씀 속에 우리가 많은 것들을 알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교회, 교회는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바라며 하나님께서 원하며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화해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하게 전해야 되는 곳인 줄 믿습니다. 주여, 이러한 교회로 우리를 새롭게 세우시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 교회는 어떠해야 되는가? 아, 이제 내일부터 우리 교회 백이십이 주년 창립 기념 그 주간까지 저는 사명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준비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럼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이제 가지고 나가야 되는가? 이제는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고 우리 교회 모습으로 보여줘야 되며 우리 교회는 교회 모습으로 이제 새롭게 그렇게 만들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 기도하는 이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이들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진짜 진짜 그리스도인들로 함께하는 그러한 교회로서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그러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온전하게 배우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의 역사심의 자녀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자녀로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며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주님의 사랑 안에 핏값으로 사신 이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아름답게 만들어줘야 될 줄 믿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큰 힘과 능력을 허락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화해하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아버지 하나님 온전하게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다움의 모습을 보여지게 하시고 성도다움의 모습이 보여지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 아버지 하나님 새로워지게 하시옵시며 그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사랑할 수 있는 거룩한 이들로 삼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온전하게 하나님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사랑 안에 주님의 역사심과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심 안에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역사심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상항 한국인 연합감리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아버지 하나님 관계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관계로 아버지 믿음의 관계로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실 줄 믿사오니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 감사드리며 역사하심 감사드립니다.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 안에 우리를 이 아침에 물러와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우리들의 마음과 정성을 들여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다짐할 때입니다. 하나님, 정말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게 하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진정으로 교회다움을 보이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와 그리스도가 화합된 것처럼 우리도 또한 그리스도와 화합되게 하시고 그 화합됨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정말 이 말씀지 말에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을 증거하여서 구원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찬송가 같이 삼백칠십 장 부르신 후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삼백칠십 장 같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아멘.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역사하시고.